아 근데 열두 시 전까지는 핵이 없는 좀 평화로운 배그를 할 수 있어요. 왜냐? 그 코제에서 뭐 우리나라 서버에서 하면은 조금 클린하기 때문에 어제 열두 시 전에는 핵이 없었다 봐야 되죠. 근데 열두 시 이후부터 기가 막히게 matchmaking이 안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바른 생활을 하나 느낄 정도로 코제서버에서 matchmaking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그 나라 서버로 가야 하고, 응? 거기에서는 이제 뭐 첫판에 바로 만났어 핵쟁이. <laughs> 우리나라 사람들 열두 시 넘으면 다 아시아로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matchmaking 안 잡혀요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쌀타님 일하러 가. 여기서 뭐해? 쌀타님 솔로 하면 안 돼요. 그때 뭐 얘기하는 거 나 들었다. 방송 중에 얘기 못 하겠는데 뭐 한다고 내가 들었다. 그거 하지마. 내가 나, 나 솔로로 하지마. 듀오로 해. <laughs> 연료통이야? 어. 아니, 거짓말이 아니라 전양만 저 소리 하면 무섭다고. 여기도 연료통 살인마 있는데. 연료통 살인마라뇨. 아 그냥 뭐 다만 일 대일 상황인데 긴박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여유를 부리면서 엄폐물 끼고 연료통 던져가지고 연료통을 터뜨려서 적을 잡았던 그 정도뿐인데 무슨 제가 뭐 연료통 살인마라뇨. 아닙니다. <laughs> 예, 예. 와 미쳤다. 인정? 어? 아 뭐요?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. 당하기 전에 치킨을 먹자 이거죠? 알겠습니다. 자 그러면 요런 조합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요. 예, 그 응급처치 키트가 그 한번 요 좀 유용하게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니 근데 어 어느 정도 이제 좀 관심을 받고 싶어서 그럴 수는 있는데 도를 지나치면 예. 아, 야 이씨, 야 심장이, 야 심장 찢어질 뻔했다 야. 어? 야. 아, 아, 아 진짜 심장 찢어질 뻔했다. 아니 근데 와 샷건 없었으면 난 또 어떻게 살았나. 아 샷건 <laughs> 없으면 나 못 살겠다 진짜. 와, 와 이 떡배였네. 아 다 샷건을 들고 다녀요. 무서워 죽겠어 그냥 아주. 진짜 레알 공포 게임이야. 그런 의미에서 조만간 공포 게임 한번 할까? <laughs> 그 제가 했던 거 게임 이름 뭐죠? 공포 게임? 아 파피 플레이타임. 그거 챕터 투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요? 그거 안 나올까? 별로 무섭진 않았던 것 같은데. 무섭진 않았던 것 같은데. 무섭진 않았던 것 같은데. 아! <laughs> 형 배그가 공포 게임이야. 그거 그건 인정이다. 아니야 솔로 배그 솔로가 삼만 배는 더 무서워요. 어? 아니 방금도 진짜 진짜로 놀랬다니까? 어? 내가 공포 게임 하면서 그렇게까지 놀라진 않아요.
오랜만이에요. 표커님 많이 달라지셨네요.
아이 뭐 달라져요. 저는 언제나 항상 이 자리에서 그 그 그 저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어 곰을 사냥한답니다. 아 이게 안 죽었어?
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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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네, 저는 이 자리에서 항상 이렇게 재밌게 게임하고 있답니다. 어서오세요. 도로를 그 무단횡단하는 아, 벚꽃검은 살려줄 수가 없다. 어? 첫 번부터 나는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네요. 저거나 잡으러 가자. 정신 차리고 있는데 뭐. 거기 서라. 뭐 하는데? 그 뭐 하는 건데? 아, 낚시하는 거야? 그럼 어떻게 할까? 모르는 척 일단 타주. 아, 아니네. 에? 에헤? 아니, 삼 번 좌석 타 있길래 난 낚시하는 줄 알았지. 헤헤 헤헤 헤헤. 어, 뭐지? <laughs> 뭐지? 구탄성애자인데? 참, 배그 이상하게 돌아간다, 그지요? 여기 사람 있잖아. 좀 아플 거다. 오. <laughs> 좀 죽어라. 구탄이 짱, 구탄이 짱이라고? 잔도 뭐요? 야, 마, 그 남의 거 탐하다가 그 저 세상 가. 얘야. 임마, 그지도 아니고 그걸 왜 먹고 있어, 임마. 어디 갔어, 근데? 아, 차에 타 있어? <laughs> 뭐 하는데? 씨, 미치겠네. 이 판 뭐야? 아니, 왜 이렇게 다 개성들이 강해? 야, 이번 판 느낌이 좀 참 이상하네요. 차차차차차 차 차차차차. 야, 거기서 어떻게 사람이 올 수가 있지? 이거 지금 혹시 엎드려 있는 거 얘야? 아닌데 이거 시체. 아, 이거 뒤졌네? 어, 뭐야 이거. 이... 야, 엠지쓰리는 오바야. 엠지쓰리는 아니야. 좀 쟤도 어? 죽었네? <laughs> 이 뭔, 야, 이거 무슨, 아니, 이번 판 좀 이상해요. 뭐가 좀 이상해. 야, 그 새거 혹시. 오케이, 새거 좋다. 감사하다. 어? 어?
어? 뭐 자가제세동기 다 들고 다니냐? 아, 킬 뺏겼어. 진짜 가지가지 하네 이번 판. 아? 아? 아니 갑자기 여기서 헤드가 꽂힌다고? 아, 킬 뺏은 사람도 이 사람이구나. 와, 까비. 아자아자. 오늘은 예, 그 열두 시 전까지 신데렐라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애들 보니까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다 저기. <laughs> 아, 졸리님 제마저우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자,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. 와우. 어, 잠깐만. 너 강클 왜 이렇게 잘해? 잠깐만 잠깐만. 아, 잠깐만 잠깐만. 아, 아, 아 미안해 미안해. 아니 나 옷 보고 난 난 난 너 재밌는 친구인 줄 알았지. 아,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단 말이야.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요. 들어가서 들어가요. 힐을 해요. 안 터졌냐? 안 죽었냐? <laughs> 강글 잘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코제섭의 장단점을 얘기하자면 일단 어, 핵이 아시아 서버보다 훨씬 적다. 그래서 좀 클린하다. 근데 단점, 전부 다 프로게이머다. 아시아보다 훨씬 수준이 높아. 그게 좀 뭐 단점이라고 봐야 되나? 아, 근데 저는 단점 아니긴 해요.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단점이 있을 수 있지만 치킨을 먹을 확률이 떨어지니까. 근데 저는 뭐 예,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. 그런 거니? 아, 그런 거란 말이니? 야, 이거 그냥 간다고? <laughs> 사람 하나 뛰어 들어오는 거 봤, 봤고 도망가는 게 맞아. 야, 이걸 안 쏘냐? 나 이거 죽었어야 되는데. 와, 왜 이렇게 잘 피해? 와, 전혀 형체가 안 보인다, 야. 아, 잠깐만, 이러면 내가 지는데 이제. 아, 오케이, 휴전! 응급처치 키트 있어야 되는데 이래서. 왜냐면 이제 스크스는 솔직히 무쓸모거든? 너 in circle 쳐야 돼, 근데. 저기 있다.
오케이, 내 녀석. 녀석을 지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갔나? 근데 숨바꼭질을 매우 잘하던 녀석이라.
꼭꼭 숨어라.
<laughs> 아이씨. 뭐지? 수... 숨바꼭질의 기재인가? 야야야, 안돼 안돼 안돼! 안돼! 엠지쓰리 아니야? 어, 가지마. 엠지쓰리 이거 한타장이면 그냥 차가 살살 녹아내리거든요? 자, 남은 인원 십팔 명. 와우! 무섭잖아요. 왜 그러세요? 저거 잡으러 가야지. 여기는 좀 논밭이라 운전하기가 좀 빡센데? 빵빵! 빵빵! <laughs> 여기도 차 있는데? 뒤집어진다, 뒤집어진다, 천천히 가. 저기 막 자기장 밖에서 막 열심히 들어온다, 그지요? 그래, 어제 나와 다른 사람이야 확실히. 어제 top five, top ten도 못 들어가던 나는 이제 음다 봐야 돼 라고 얘기하고 죽던데. 예, 좀 더 집중해보죠. 아니 근데 어제는 약간 그냥 잘 안 풀렸어요. 여기도 사람 보인 것 같은데? 시돈 좋았어. 아, 시돈 좋았어. 잘 안 보이더라. 서브총은 에 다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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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요거는 내 예상에 없던, 어, 이거 새 차인데 할부도 안 끝났는데. 아, 탄을 안 먹고 왔네. 이런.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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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 뭐 어쨌든 타야 돼요. 무조건 타야 돼. 바퀴가 깨져도 무조건 타야 합니다. 요거 탈 수 있나? 뭐 어디까지 밀려나가는 거야? 오케이, 다행. 오, 오늘 차 나쁘지 않아. 저기 사람 있네. 어디 가시려고요? 어디 가시려고요? 저 쳐다본다, 쳐다본다. 아, 좀 집중해서 쏠걸. 여기로 나올 거잖아. 여기잖아. 아!
어, 야, 이게 안 죽었냐? 양강 냄새가 나.
제발 그만해, 나 무서워. 이러다가는 다시 정지 먹어.
앙! 근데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새로운 삼뚝을 줬는데? 저기 있고 저기 있는데 한 명 어디 있을까? 한 명 여기 덮칠 수도 있겠는데 재수없으면? 아이고, 아무것도 안 보여요. 한 명 저기 있네? 잠깐만, 이러면 일단 차를 챙깁시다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냐? 여기 하나, 저기 하나. 일단 얘를 양각 잡아야 되거든요? 네. 어떻게 후반까지 갈래? 쓸 거야? 안 돼요. 뭘 삐해요. 이렇게 치킨 먹기가 쉬운 거였어? 배그가? 어휴, 어디 있다. 레드 존 받아라. 수고하세요. 와, 십이 개 치킨이라고? 어... 저! So easy, check it. Shake it! Shake it! 요간입니다. Shake it! Shake it! Do it! 야!
십이 킬 치킨 멋지다. 어제 이랬어야 했는데 키키키.
아, 재백에 재개 재백에 재개더러 두 번째 판, 첫 번째 판 같은 두 번째 판으로 깔끔하게 치킨을 먹게 되었습니다.
미션 성공.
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조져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